안녕하세요. buy위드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끓는 물 정수기 CPTS-100입니다. 초고온 직수 정수기 저렴하게 사용하는 방법 영상 마지막에 알려드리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일반 가전제품들은 사용하다 보면 이런저런 불만 사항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출시되는 제품들은 그 단점들을 보완해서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정수기를 사용하면서 나오는 불만은 어떤 게 있었을까요? 가장 많이 나왔던 불만은 온수에 대한 불만이었습니다. 커피나 컵라면을 먹을 때 미지근한 물은 그 맛을 떨어뜨리죠. 정수기의 온수는 대략 80도 정도로 맞춰져 있습니다. 100도씨가 넘어가서 끓으면 안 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커피나 컵라면 등은 끓는 물에 먹는 게 아무래도 더 맛있죠. 그래서 쿠쿠에서 끓는 물 정수기가 출시되었습니다. 쿠쿠만의 독보적인 100도씨 끓는 물 정수기. 기존 정수기 온도 대비 더 높은 온도로 최상의 맛을 구현합니다. 방문 관리 없는 셀프 케어로 더 이상 관리자와 시간 약속 잡느라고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는 필터 교체로 관리자의 방문을 줄였습니다. 또 내가 원할 때 바로바로 집을 비워도 알아서 살균해드립니다. 코크 안팎부터 내부 관로까지 전기분해 살균도 해줍니다. 2단계 필터는 노로바이러스를 99.9% 제거해줍니다. 편의를 고려한 무빙코크는 그릇이 작거나 낮아서 튀는 물을 잡아줄 수 있습니다. 히든터치는 터치 한 번으로 급수 정지, 히든터치를 감지하여 즉시 출수를 정지합니다. 조리수기의 살균수는 안심소독, 안심청소, 안심세척을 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기능으로 정량 출수 6단계 온수 출수 에너지 절감까지 해주는 에너지 아이는 이래서 쿠쿠 정수기를 써야 되는구나 하는 이유가 되겠죠. 마지막으로 쿠쿠 정수기를 저렴하게 이용하시려면 각종 제휴카드를 사용하면 됩니다. 제휴카드를 사용해서 12월 기준으로 3,500원의 사용도 가능합니다. 이 밖에 많은 혜택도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buy위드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